The famous, 유명한 primatologist, 영장류 학자예요. Frans de Waal이라는 사람이 of Emory University, 뭐 대학교 이름이고요. 대학교에 있는 says, 말한대. 그리고 대시 빠져 있습니다. Humans, 인류들이 downplay, 깔보는 거죠. Similarities, 유사성을 경시한다 또는 깔본다. Between us, 우리와, between은 사이니까 우리와 other animals, 다른 동물들 사이에 유사성을 깔본대요. 이 유사성이라는 거 잘 봐야 돼. 이따가 뭔 내용인지 나와. 지금 한글로 봤으니까 어느 정도 머릿속에 있을 거야. 뭐 있었지? 키스가 있었죠. 친구가 있었죠. 뭐 그런 거. 도구를 만드는 것도 있었고 그런 거 있었지? 그게 이거야. 유사성. 인간이 하는 짓을 똑같이 하잖아. 보자. As a way. 어떤 방식으로 maintaining our spot. 이게 지금 요 downplay 하는 거를 수, 어, 수식해 준다고 보면 돼. 어떤 방식으로 of maintaining, 유지하는 방식으로 our spot, 우리의 위치를 at the top of our imaginary ladder. 조금 어 이걸 뭐라 그러지? 좀 비유적으로 표현한 것 같아. top, 꼭대기에 위치시키는 거잖아. 꼭대기에 있는 우리의 위치를 유지시키네. Of our imaginary, 우리의 상상 속에 사다리에 꼭대기에 있다는 건 뭐냐면 우리가 꼭대기에 있고 밑에 다 동물들이 있는 거야. 약간 이런 느낌으로 얘기하는 거야. 왜냐면 이 사다리의 꼭대기라는 거를 너네가 요 깔본다. 요거랑 좀 같이 연결해 주면 좋을 것 같아. 문맥상. 우리가 꼭대기 있는 것처럼. 근데 사람들이 이렇게 한다고 지금 영, 이 영장류학자가 얘기하는 거예요. Scientist, 과학자들은 de Waal points out. 이 de Waal이라는 아까 영장류학자가 지적하는 거야. 이 과학자들은 can be some of worst offenders. 이게 범죄자거든 원래. 근데 범죄자까지 가면 안 될 것 같고 그냥 어 가장 나쁜 짓을 하는 사람? 이 정도? 범죄 범죄까지는 아니에요. 여기서 의미상 될 수 있다. 여기 될 수 있다. 여기서 끊지 말고 가장 여기서 끊을게요. 가장 나쁜 나쁜 행위를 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 아, 사, 사람들 중 일부가 될 수 있다. 뭐 이렇게 그냥 할게. Employing, 채택하는 거죠. Technical language, 기술적 언어를 채택하면서 분사구문이에요. 분구. To distance, 거리감을 두기 위해, 거리를 두기 위해서 the other animals, 다른 동물들을 from us, 우리로부터 거리를 두기 위해서 기술적인 언어를 채택했다는 걸 사용했다는 소리죠.
그러니까 구분 짓는다고. 이게 구분 짓는다는 게 아까 단어와 연결지면 깔보는 거야. 그죠? 우리를 꼭대기 위치시키는 거. 자, they call kissing. 그들은 부른다. 키스하는 것을 in chimps. 침팬지예요. 침팬지가 키스하는 것을 mouth to mouth contact. 입에서 입으로 접촉. 이라고 부른대요. 이게 얘지. Technical language. 키스랑은 느낌이 다르잖아. 입에서 입으로 접촉. 이상하잖아. 이, 이렇게 하는 게 왜 그런 거라고? 거리 두려고. 사람들은 키스를 하는데 동물들은 입에서 입에 접촉. 이렇게 표현한다고. 아무튼 they call friend. 그들은 친구를 부른데 between primate, 영장류들 사이에서 친구를 부르는데 뭐라고 부르냐면, 자, 이거야. 지금 call 다음에 목적어가 friends고요. friends라는 단어, 친구들이라는 단어를 목적격 보어, 이 따옴표가 지금 목적격 보어야. Favorite affiliation partner, 선호하는, 얘는 그 제휴 이런 뜻이에요. 제휴. <laughs> 약간 너네가 놀이공원에 가. 근데 좀 제휴 카드 뭐 이런 거 들어봤지? 그게 뭐야? 그 놀이공원이랑 그 카드 회사랑 관계를 맺고 있는 거죠. 이걸 친구라고 부른다고. 제휴 짝꿍 파트너들 이렇게 부른대. 이거를 완벽하게 너네가 몰라도 돼. 어떤 느낌이야 이게? 기술적 언어야 이게. 그죠? 사람들은 친구인데 영장류는 이렇게 부르는 거야. 요게 이해되죠? They interpret. 그들은 해석한다. 증거를. 증거를 해석하는데 보여주고 있는 증거네. That crows, 까마귀랑 침팬지가 can make tools, 도구를 도구들을 만들 수 있다는 있다는 걸 보여주는 증거를 해석한대요. 이게 중요해. 얘 interpret라는 단어가 나오고 여기다 좀 써놓을까? Interpret 요 단어가 나오고 해석하다야. A A as B 하면 A를 B로 해석하다야. 근데 지금 요 사이에 이만큼이 막 들어와 있는 거야. 지금 요 showing부터 여기까지가 중간에 들어와 있어서 요 as 해석이 어려울 수 있어. 근데 얘는 그냥 A를 B라고 해석하다야. Being somehow, 어느 정도 qualitatively, 질적으로 다르대. 질적으로 다르다고 해석하는 거야. 까마귀나 침팬지가 만든 도구, 그 도구를 만들 수 있다는 이렇게 보여주는 증거를 해석을 해버리는 거야. 어떻게 해석하냐면 어느 정도 좀 달라. 질적으로 달라. From the kind of tool making.
도구 제작의 종류와는 좀 다르다는 거야. 질적으로 다르대. Say to define humanity. 말해지는 to define humanity. 인류를 정의하기 위해서 말해지는 도구 제작. 일, 인류의 이렇게 시초 막 이런 거 보면은 도구 제작이 나오죠. 돌로 만들었다. 그래서 뭐야? 석기 시대 뭐 이런 게 있잖아. 그게 다 도구잖아, 도구. 아무튼 그 도구의 관점에서 약간 분리시키려고 막 이렇게 해석해 버린대. If an animal, 동물이 can beat us, 우리를 때려 눕힐 수 있다? 있다면 at a cognitive, cognitive task, 인지적 업무에서, 여기서 이 beat는 이기다 이렇게 의미로 쓰인 것 같아. 이길 수 있다면 like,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지금 삽입절이죠. Like 뭐뭐처럼 어떻게 certain bird, 특정 조류들이 can remember, 기억할 수 있는지 the precise location, 정밀한 위치들을 of thousands of seeds, 수천 개의 씨앗의 위치들을, 정밀한 위치들을 어떻게 기억할 수 있는지처럼 인간을 이길 수 있다면요. 인간은 기억 못할 수도 있죠. 길치라는 것도 있잖아. 인간을 이긴다는 게 거기서 온 것 같아. 그리고 <clears throat> 아무튼 이렇게 한다면 they write it off, 이거 치부하다야. 그것을 as instinct, 본능으로 치부해버린대. 대단한 일이잖아. 동물들이 때로는 인간보다 뭔가 대단한 일을 하기도 하잖아요. 뭐 철새들 보면 이렇게 막 엄청난 걸 이동하기도 하고 막 그런데 본능에 치부해 본능으로 치부해버린대. Not intelligence. 지능이 아니라. 이 말이 이해되죠? 지금 계속 동물을 깔보는 느낌이 계속 있는 거야. This and so many. 자, 이것과 너무 많은 tricks. 비법이죠. Of language. 언어의 속임수들 아니면 뭐 비법들 이런 것들이 are what de Waal has termed. 이 드왈이라는 사람이 말했던 거지. Linguistic castration. 언어적인 거세라고 말했던 거래. 말했던 것. 관계대명사 what이라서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방금 얘기한 그 새가 막 뭐 하는 거 있었잖아. 그거 말고도 많은가 봐. 그러니까 이렇게 so many more tricks 뭐 이렇게 나온 거죠. 그거 말고도 많은가 봐. 여기서 근데 트릭이라고 한 게 내 생각에는 그거 같아. 그 원래는 되게 대단한 일인데 이거를 약간 폄하하기 위해서 동물들의 행동이니까 인간이랑 구분하기 위해서 깎아내리는 거죠. 기술적인 용어를 사용하죠. 그게 언어적 거세라고 했죠. 아무튼 그거를 예, tricks라고 표현한 것 같아. The way we use, 동물이 사실은 대단한 거라고. 자, 우리가 사용하는 방법이죠. Our tongue. <clears throat> 우리의 이게 tongue가 혀인데 혀 말이라는 뜻이 또 돼요. 그래서 우리의 말을 사용하는 방법.
방법은 to disempower animals. Empower면 권한을 부여하다인데 그래서 박탈시키다인가? 한번 봐볼래? 뭐라고 돼 있니?
힘을 빼앗.
그, 어, 힘을 빼앗다라고 해볼까 하면 동물들의 힘을 빼앗기 위해서 우리가 우리의 단어를 말을 사용하는 방법 이다야. It is가 빠져 있어요. 방법이다 이렇게 해야 돼. 왜냐면 봐봐. The way 하고 이만큼 해서 갑자기 콤마 나와서 끝났어. 문장이 아닌 것 같지만 사실 it is가 빠져 있는 거다. 알겠죠? 얘 뒤에도 마찬가지. 그리고 방법이다. 방식이다. We invent what? 우리가 단어를 만들어내는 방식이다. To maintain 유지시키기 위해서 our spot 또 나왔지 이거. 우리의 위치를 꼭대기에 위치시키기 위해서 어, 유지시키기 위해서 만들어낸 단어를 만들어낸 방식이다. 이게 이게 지금 이 일, 뭐야 그 영장류학자가 이제 얘기하는 거지. 인간이 사실은 뭐 이런 이렇게 했어 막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그냥.